민수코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가십니까?
저 지금 골드 레슬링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.
근데 그 패딩 중학교 때부터 입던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제 추억이 많은 패딩입니다. 돗바 돗바.
어, 키르기즈스탄에서 운동하다가 온 컴뱃 레슬링 챔피언 소야트가 온다고 하는데 긴장되십니까?
아니요? 긴장 하나도 안 되는데 어차피 레슬링은 즐기는 거 아닌가요?
오,
경쟁이 들어가면 뭐 긴장되겠지만 뭐 경쟁을 하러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상 조심하면서 레슬링 하려고 합니다.
오늘 일단 스파링 때 멋진 기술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레슬링 하기 전에 신이 난 민수 오빠. 오늘도 그는 뛰고 있다. 레슬링 챔피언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로드 에프씨 라이트급 프로 파이터로 활동 중인 이름 소야트.
감사합니다. 체육관 오픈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신이 난 우리 민수 오빠. 오, <laughs> 어, 무거워. 에어컨이랑 길지 않나?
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해서 어, 몸이 상당히 많이 굳어 있습니다. 다치지 않게 레슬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히터 너무 잘 나와가지고 숨이 잘 안 쉬어지네요.
히터 탓이 아니라 폐에 지방 껴서 그런 겁니다.
아, 살 너무 많이 쪘나봐요.
배 한번 보여주세요. 어, 극혐.
<laughs>
<laughs> 더블 레그? 오케이. 아, 너 보이? 어, 나이스, 나이스.